세상의 모든 지식 이것만 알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세로 마스크 착용이 일상화되는 가운데 지독한 입냄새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편한 분들이 있으신가요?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다행히 타인에게 입냄새가 느껴지는 경우는 적지만 마스크를 쓰면서 평소 느끼지 못했던 입냄새를 알게 된 본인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입냄새의 대부분은 특별한 질환으로 생기는 것이 아닌 생리현상 등으로 생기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드뭅니다. 하지만 최대한 입냄새가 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알면 이에 대한 고민과 고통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입냄새 해소에 좋은 식품 일곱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물은 입안의 음식물을 청소하고 세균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입안이 마르면 구취가 나기 쉽지만 입안이 촉촉하면 침의 분비도 촉진됩니다. 때문에 물을 자주 마시면 구취 완화 가능성이 있습니다. 녹차에는 항균 탈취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는 치아와 잇몸에 서식하는 세균의 증식을 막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음주로 인한 냄새 제거에도 유효합니다. 김은 장의 독소 제거에 좋습니다. 김에 함유된 비타민 A와 비타민 C, 칼슘 등은 배변을 촉진시키며 또 김의 식이섬유는 치아와 잇몸의 음식 찌꺼기나 세균 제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거친 섬유소는 입안 청소와 침샘 분비에 좋습니다. 섬유소가 많은 대표 식품이 당근인데요. 각종 채소와 오이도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특히 당근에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해 장의 노폐물 분해에 도움이 됩니다. 신선한 초록색 깻잎은 면역력 강화에 뛰어난 식품입니다. 철분, 칼륨, 칼슘, 비타민씨가 다량 함유된 덕분인데요. 주성분은 방향성 정유인 페릴랄데히드와 페릴라케톤으로 구취를 감소시킵니다. 고기를 섭취할 때 깻잎을 함께 섭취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레몬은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는데요. 침샘 분비는 구취 제거의 지름길입니다. 살균력도 있는 레몬을 차로 마시거나 레몬수로 가글하면 입냄새 완화에 유용하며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차로 마시는 것이 더 효과가 있습니다. 더불어 항균 물질도 포함되어 있어 탈취제 작용도 합니다.
피망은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수분은 입안을 촉촉하게 하고 잇몸과 치아의 불순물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피망에 많은 비타민씨는 구강질환 예방 효과가 있는데요. 피망, 파파야, 딸기 등에 많습니다. 잇몸에서 피가 나고 구취가 심할 때 딸기나 피망이 효과적인 이유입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 이것만 알면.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 잘 보셨다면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